네, 안녕하세요. 한솔트럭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크레인은 이제 리모컨 들어가 있는, 무선 리모컨 들어가 있는 크레인인데, 한 달 전쯤에 차를 보러 오셨다가 이제 아쉽게 리모컨 있는 크레인이 없어가지고 그냥 돌아가셨었는데, 저희가 <laughs> 안녕하세요.
동이 안녕.
마침 딱 리모컨 있는 크레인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다시 오셔가지고 차량 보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리모컨 지금 보면은 여기 어디 가시냐? 이거 지금 여기 전원 스위치가 죽었잖아.
자, 저기 보시면 리모컨.
이걸 갈아서 살려서 리모컨 지금 배선 연결할 거거든요. 필요하시면. 이것도 다음 1,000만 원이잖아.
자, 적재함 길이는 7m 나온다고 합니다. 이 컨테이너를 운반하던 차량이라서 컨테이너 길이가 6m가 조금 넘는다고 하는데 7m 안 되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적재함 길이는 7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크레인 작동을 위해서 지금 PTO를 넣고 있는 모습입니다.
작동을 해보니까 컨테이너를 옮기다 보니까 컨테이너가 많이 해야 돼. 3톤이 안 돼요.
네.
붐을 다 안 뽑다 보니까 소비자께서도 붐 상태 너무 좋다. 그리고 아까 수싱했지 않습니까?
네.
턴테이블하고 저희 기본적으로 크레인 할 때는 턴테이블하고 대리 실린더는 기본으로 봐요. 감속기하고 제일 비싼 부분. 근데 품도 괜찮고 감속기, 턴테이블 다 괜찮기 때문에 크게 돈 들어갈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잘 설명해 드렸어요. 근데 사장님이 조건이 딱 맞는 게 리모컨 차를 찾았거든요.
네.
리모컨 안 되는 부분 수정해서 하면은 길이가 조금 80cm 정도 기는데 뭐 괜찮다고 하니까 이걸로 제가 봤을 때는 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대로 가져간대요.
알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카고 크레인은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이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한솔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